차 빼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.
나 진짜 너무 안 보인다 지금.
어디 가게?
여기요.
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
여기?
어.
여기다 세우면 돼?
이 뒤쪽 가리개 세워줘. 한 명 뛴다 저기.
아, 하긴.
하나 더.
안 보여.
나 피 좀 채울게. 야, 총 들어, 총 들어.
오케이.
뭐해.
나 총 안 들고 있냐?
이쪽까지 갈 수 있나?
오케이.
바짝 쫓아, 바짝. 앞에 있어. 쏜다 그냥.
어.
정면으로.
사람 너무 많이 남았네.
누가 나 쏜다. 아, 좋다.
아, 저기 있다. 아,
피 좀.
여기서 쏘는데. 나 차단 썼는데 잘 됐다.
나 약 좀 먹어야겠다. 컷.
다 컷?
잠깐만, 다시 안에 사람 타 있어.
바로 사망. 응?
다시 안에 사람 타 있는 거 뭐야?
튕겼나봐. 이쪽, 이쪽, 이쪽 세워줘. 어, 그렇게.
여기 뒤에다 하나 세워줄게.
안, 왜 안 내려줘?
아, 여기.
안 내려줘, 안 내려줘. 버그, 안 내려줘, 안 내려줘.
여기 115방향 있다.
거기 똑같은 데 있는 것 같은데?
어,
60방향 보인다.
확인. 자기장 밖에, 잠깐만.
기절.
내가 몇 대 쐈는데.
어그 어디야?
나 바로 앞에.
어그 컷?
몰라.
내 바로 앞에.
3kill. 왜 3kill이지?
두 명 남았다.
아닌가? 시체인가? 50방향 저거? 뭐 총알 남아있는데?
여기 각 좀 넓혀봐. 차 타고 가서.
안 돼.
왼쪽 각.
오케이.
너무 멀리 가지 말고 조금씩만 이동해. 조금씩만.
응.
너무 멀리 갔다.
아, 여기 있다.